안녕하세요, 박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두나입니다.
여름특집 생방송 음악캠프 벌써 시집갈 나이라고 주장하는 귀여운 새 자매 그룹 한스밴드의 무대로 제2부 문을 열었는데요.
네.
두나씨, 한스밴드에 새로운 식구들이 들어왔죠?
네, 한스밴드가 퀘스천이라고 하는 두 명의 객원 멤버를 영입했는데요. 새로운 멤버와 함께 더욱더 강력해진 전자 사운드로 멋진 모습 보여주셨습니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수해 복구 작업을 위해서 구슬땀을 흘리고 계신데요. 하지만 아직도 수해민들은 깊은 시름에 잠겨 있습니다.
네.
이럴 때 생각나는 사자성어가 있죠, 두나씨?
네, 십시일반.
네, 10사람이 한 수씩 보태면 한 사람이 먹을 분량이 된다는 뜻인데요.
네, 이렇게 여럿이서 힘을 합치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름특집 생방송 음악 캠프가 방송되는 동안 ARS로 수재민 돕기 성금 모금을 하는데요.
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세요. ARS 번호는?
700-0888번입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 네, 생방송 음악캠프 제2부에도 아주 멋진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임성훈 씨의 컴백 무대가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네, 이번 무대는요. Please get up, move me tonight.
베이비박스의 무대입니다. Get up!
Get up!